안녕하세요. 최재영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연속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산지 승원 통도사와 여섯 개의 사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불교는 사 세기 신라의 인도에서 전래된 이후 한국 사회의 정신과 문화, 생활 전반과 깊이 연결되어 왔습니다. 한국인에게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역사와 문화 속에 스며든 중요한 정신 문화입니다. 덕분에 오늘날 수많은 사찰이 잘 보존되어 있는데요. 특히 유네스코 세계유산 산지 승원으로 등재된 통도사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이 숲길을 따라 올라가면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통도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통도사는 한국 삼 대 사찰 중 하나이자 석가의 진신사리를 모신 불보 사찰로서 매우 중요한 사찰입니다. 통도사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불교 전문 박물관, 성보박물관이 있는데요. 지금 들리는 염불 소리는 스님이 수행의 일환으로 입으로 외우는 불교의 수행법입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아미타불을 부르는 것으로 번뇌를 버리고 열반에 이르고자 하는 수행입니다. 특히 한국의 염불은 리듬과 선율이 아름다워 감상만으로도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 문은 천왕문으로 사천왕상을 모시고 있습니다. 사천왕상은 사찰을 악귀로부터 보호하는 상징입니다. 통도사는 다른 사찰과 달리 법당에 불상을 두지 않고 부처님 사리를 모신 사리탑을 중심으로 예불을 드립니다. 지금 들어서는 문은 불이문인데요. 불이문은 둘이 아닌 하나라는 뜻으로 상생과 화합, 공존이라는 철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통도사의 중심에는 대웅전과 금강계단이 있습니다. 금강계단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안한 계단형 사리탑으로 사찰에서 가장 신성한 공간입니다. 보시는 이 건물은 대웅전으로 통도사를 대표하는 목조 건축물인데요. 겹처마 팔박 팔작 지붕과 내부의 삼존불, 금동 미륵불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목조 조각과 단청 등은 조선 불교 건축과 미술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평가됩니다. 우리나라 불교 문화 중에는 수능 백 일 기도가 있는데요. 해마다 불자들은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도록 백 일간 기도를 드립니다. 또한 불교 생활을 경험하고 힐링을 느낄 수 있는 템플스테이도 운영됩니다. 그 외에도 크고 작은 행사들이 열리며 통도사는 시월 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야간 미디어 아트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사찰에는 점심을 무료로 제공하는 곳이 많습니다. 채식 위주로 만든 사찰 음식은 건강식으로도 유명하며 신자들은 절에서 먹는 밥을 공양이라 여기며 수행의 일부로 생각합니다. 통도사는 아름다운 숲과 계곡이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은데요. 성보박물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물관에서는 불교 회화의 진수를 볼 수 있으며 불교 미술 사학회와 다양한 문화 강좌를 운영하여 박물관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연속 유산으로 여섯 곳의 사찰이 존재하는데요. 첫째는 법주사로 충북 보은 속리산에 있습니다. 이 사찰은 신라 진흥왕 때 창건하였는데요. 팔상전은 현존 유일한 오 층 목탑입니다. 속리산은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명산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봉정사이며 안동시 천등산에 위치하고 있고 신라 문무왕 시대에 창건하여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입니다. 세 번째로는 경북 영주에 있는 부석사로 의상대사가 창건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목조 건물 중 하나로 조사당이 가장 오래된 벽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전남 해남의 대흥사는 임진왜란 때 승군을 이끌어 나라를 지킨 조선의 대표 고승서산 대사가 사용하던 가사와 그릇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땅끝마을로 유명한 대흥사이기에 여행객들이 많은 사찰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로 충남 공주에 위치한 마곡사는 백제시대에 창건한 사찰입니다. 마곡사는 만해 한용운과 백범 김구 두 분 모두가 머물며 독립운동의 뜻을 다진 사찰로도 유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암사는 전남 순천에 있으며 태고 보우 스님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지금은 한국 불교 태고종 소속 사찰로 스승에게서 전해진 전통과 가르침을 지금까지 잘 지켜오고 있습니다. 특히 동백숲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